자, 상철 두고 받고. 자, 야, 영숙도 상철인가 보다.
야, 이거 설마 쓰리꽃 가는 거야?
차야, 차 타고 오면 뭐 간거 같아.
뛰다 보면 길고.
어차피 4박 5일 동안 술 마실
야, 바쁘다 바빠.
근데 영호가 보다가 뛰쳐나가나 보네.
바쁘네요.
그럴게요. 오늘 왜 자꾸.
완전 인기남이. 아이고 미안해요. 어떡해. 괜찮아요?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아야, 왔다 갔다 안 했어. 화장실 갔다 왔어요.
<laughs> 꽃 저기 있어요. 많이 받았어요?
네.
아이고 바쁘네.
못 봐요.
왜냐면 영숙바락이거든.
어떡해, 영숙만 봐.
저기 뒷주머니에다가 편지까지 준비해놨는데.
그러니까 이게 영숙 씨가 나가니까 이때다 싶어서 편지 전달하려고 했더니
근데 그녀는 다른 남자에게 꽃을
주러 갔어.
여기 비야.
볼게요. 제 마음이에요.
감사합니다.
야, 상철 씨 쓰리꽃이야.
제 마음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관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전 이제 가서 잘 거예요.
고맙습니다, 근데 진짜로.
아.
근데 아까 제가 그 손 잡는 거 하면서 되게 떨려서 그 이거 어떻게 무슨 마음인지 좀 약간 알 것 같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로.
야.
상철님이랑 영수님. 그러니까 영수님은 아직 많은 모습을 제가 보지는 못해서 상철님 같은 경우는 그냥 같이 있으면 굉장히 즐거운, 네, 분위기도 이렇게 잘 이끌어주시고 하는 측면이 되게 멋있어 보였고.
그렇죠. 일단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이는 부분이 상철 씨가 크기 때문에.
맞아.
밝고 에너지가 있고 그리고 본인도 쑥스럽겠지만 이렇게 분위기를 이끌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높게 본 거죠.
그치.
드리고 나니까 상철님이 워낙 편하게 해주셔서 마음이 되게 편해졌던 것 같아요.
영숙님은 절대로 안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반응 보니까 이게 근데 좀 사실 하나도 안 믿기는 일이었어요. 너무 지금 분에 넘치게 전부 다 지금 술이 먹었나? 아니 제가 술 뭐 하여튼
못 받아들여.
인생에 약간 이런 일이 있나? 하여튼 그랬어요.
애쓰셨어요 오늘.
아, 아니에요. 왜 안 썼어요?
애쓰셨어요 오늘.
아, 아니에요.
아, 영호 보내.
왜 안 썼어요?
영호 봤어.
아.
들어간다.
들어가세요.
네, 아니, 안 들어가요?
아, 비 많이 오네.
같이 가요.
네. 네.
광수 씨는 자주 등장하네.
뭐 꽃 받았어요?
네, 꽃 받았어요.
아, 부럽다.
편지 전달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거야?
술 많이 드셨어요?
아, 술은 저 원래 안 먹어요.
아, 맞다. 원래 안 드시죠.
네.
자, 지금 다시 지금 얘기.
꽃은 다 어떻게 준비하시는 거예요?
꽃이요?
네.
그냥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아,
말해도 되나? 말해도 되나?
여기 뭐 둘이 있는 꼴을 못 보네.
어떡해. 광수 씨는 자꾸 뭔가 껴있어.
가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 네?
제가 가면 돼요. 아, 예.
네.
고맙습니다. 제가 듣게요.
아,
광수 씨.
꽃은 더 주기로 한 거예요. 근데 눈앞에서 내 눈앞에서.
아, 편지
아.
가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 네?
제가 가면 돼요. 아, 예. 고맙습니다. 제가 듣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옥순한테 편지 주려고 빨리 줘버리지.
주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타이밍 못 맞췄는데 영호랑 광수는 지금 편지 타이밍을 좀 못 맞췄어요.
아, 이제 나 지금 너무 피곤해.
아, 주무세요.
편지는.
위에 있어요, 사람?
아니요, 없어요.
어디서 다락으로 올라가.
아우, 아우, 내 발가락 내 정강이. 아우.
아우, 다락으로 올라갔어. 이렇게 짜네.
짜네 그니까.
미스터 운전순결. 이렇게 짜네요.
아우, 바닥에 요도 안 깔고.
글쎄요, 이거 언제 드려야 되나. <laughs> 뭐 적절한 때 있으면 드려야겠죠. 근데 사실 편지 내용이 그렇게 막 좀 막 506일 동안 잘 지냈으면 좋겠다 이 정도 내용이라서 좀 이게 드려도 되는 내용일까 싶어요, <laughs> 사실. 여기 잠깐 나와 있던데 옥수님이 이제 다른 남자분이랑 지금 얘기하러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적절한 타이밍은 아닌 것 같아서 드리진 않고 제가 지금 일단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런 타이밍을 기회를 노렸을 때 정말 내가 하늘이 그런 기회를 주시지 않는다면 저와 그 사람은 이제 거기까지인 거죠.
아니, 내가 노력해야 하늘도 노력하는 사람한테 기회를.
노력해야 돼. 그럼.
그럼.
다른 분한테 받으셨어요?
뭐 받았냐고요?
받은 거 있으세요?
저 없어요.
아, 그래요?
자, 우리 영식 씨를 조용히 불렀던 옥순 씨 가서 이제 예.
멀리 갈까요? 이쪽으로 갈까요? 아, 저기 속이라고.
아니, 놔둘 데가 없어가지고 아까 여기 놔뒀거든요. 그래서 딴 데 갈 수가 없어가지고.
아, 저 선택하신 거예요?
아, 네.
아이고.
아, 고맙습니다.
사실 영식 씨였구나.
아유.
잘 됐네.
태어나 처음 받아.
아, 정말요? 원래 오다 주웠다 하려고 했는데 너무 귀가.
아, 진짜요? 그죠. 아무튼 고맙습니다. 아,
네. 혹시 뭐 그 마음에 드시는 여성분 있으셨어요?
저는 2명 있었는데 조금 바뀌고 있어요.
영수 첫인상은
근데 저도 약간 얘기하다 보니까 한 네 분이었다가 뭔가 이렇게도 괜찮고 뭔가 계속 바뀌는 중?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아, 그래도 영표는 면했네요.
제가 살려드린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잊지 마세요.
네. 우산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약간 리더십 있다, 그런 약간 리더십? 그런 느낌 좀 받았어요.
여보세요? 아, 예, 사장님. 저희 바베큐 세팅 좀 하려고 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피해, 야, 이거 피해. 이거. 와우! 불쇼, 불쇼.
잠시만, 내가 할게.
이거 뜨거워요, 뜨거워요.
아, 괜찮아요. 내가 할게.
괜찮으세요?
근데 매직공이라서 조금 무서워.
정신 조심해.
솔선수범 하시네.
아, 확실히 큰형님 느낌이 나시긴 해요.
멋있지 저러면.
리더미, 큰형미.
그 영식님이 진짜 잘 챙겨주셔가지고 아까 준비하시는 것도 많이 처음부터 준비하시는 거 많이 하셨잖아요.
챙겨주시는 그런 거 보면 내가 생각했던 첫인상과는 좀 다르구나 이런 느낌.
다정함. 네.
저를 이제 리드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또 의지할 수 있을 것 같고.
좋다, 좋아.
네.
잘 웃고 대화 잘 들어주고 좀 그리고 좀 밝으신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옥수님. 이유는 1대 다는 내일은 하기 싫어요.
다대일은 하기
아유, 누구나 그렇지 뭐.
근데 영숙님을 선택을 하면 1대 다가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봐요. 지금도 이러잖아. <laughs> 지금도 이러잖아. 이거 멈추잖아. 이게 이래요. <laughs>
야, 지금 근데 영수도 못 받고 영호도 못 받았어.
우리 광수는 어떡할 건데?
광수는 그냥 자야지 이제.
쓰러졌어.
아, 나 아직도 못 줬는데.
아, 진짜요?
아하.
진짜? 응.
상철님 줬어요.
그냥. 그러니까 다른 사람 막 주려다가 그냥 그러니까 뭔가 그 텐션이 뭔가 안 맞을 것 같아서.
뭔가 근데 원래 저는 좀 나대는 스타일 안 좋아하거든요.
말을 많이 하셨나 보다.
방금 좀 봤을 때 영수님? 영수님이 안경 끼신 분 맞죠?
못 봤다고요?
맞죠?
네,
안경 끼신 분. 그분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영수 괜찮지.
영수한테 가요.
그리고 그 상철님은 모두한테 잘해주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영수님은 그 약간 절제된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좀 어려워.
근데 둘 다 너무 달라. 스타일이 너무 극과 극이에요.
맞아요.
오케이.
정했어요?
간다, 간다.
네.
화이팅!
라이트하게 생각하고 그냥 툭 던지면 돼요. 그냥.
이걸 어디 놔둬야 되나 그러면?
잠 하나도 못 자가지고.
네.
아니, 잤어.
진짜 왜냐면
잤는데 거실에서 소파에다 바로 잤어.
네? 아, 저기 여자 숙소.
왜 이렇게 그러고 있어?
추워서?
아, 화장실 갔다 왔어요.
비 맞았는데.
근데 상처는 정숙한테 관심이 많은 거야.
네, 너무 추워요.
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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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
왔다, 새로 왔다 그러면 환영합니다 이 정도.
얘기 좀 해요, 우리. <clears throat> 아, 근데 비 오네. 비 많이 오네.
그러니까요.
비 많이 오네. 아니, 나는 이거 주고 싶어서.
아, 이게 뭐예요?
그거 편지요. 그거 안 읽어보면 좋겠어요, 근데.
아, 진짜요? 아, 왜요?
제가 말로 해줄게요. <laughs> 아, 너무 글씨 꼬부랑 해가지고.
<laughs> 아, 진짜 아니에요.
좀 그래.
편지 읽는 거 좋아요.
읽지 마.
알았어요.
내 보는 눈앞에서 읽으면 내 죽을 수도 있어요.
알았어. <laughs> 뭘 죽어요? 죽기까지 해?
너무 아까 봤잖아요. 손 이거 못 봤어요, 이거?
봤어요.
손 떨지 마세요 하는데도 막 계속 떠는 거 못 봤어요. 좀 그래 하여튼.
아, 아니 근데 그 잠깐 와봐요.
어?
벚꽃이야.
아, 꽃 받아서 틀었다.
내가 보기엔 편지 때문에 틀었어.
아, 편지 때문에 틀었다. 야, 원래 편지 아니었으면 영수한테 갔다.
아, 저 준비한 게 있어요. 따라라라.
꽃다발 6다발 중에 4다발이 절로 가는 거야?
포플라워.
오늘 꽃 몇 개 받았어요?
아, 포꽃.
네. 짜잔. 오늘 꽃 몇 개 받았어요?
이거요?
네.
근데 이거 내가 말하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예의 아닌 것 같아서. 좀 그래.
여러 개 받았어요? 그럼 회수하려고요.
아니, 그 회수는 근데 이미 내가 받았는데 그거는 조금 여러 개 받긴 했어요.
아, 아, 그래요?
그럴 수 있지.
근데 뭐 편지 줬는데 뭐.
그치, 그게 중요해.
그래, 또 맞아.
근데 이거 쓸 때의 마음이랑 이걸 받았을 때의 마음이랑
아, 지금이랑 달라졌다. 그거는 또 내일 가봐야 알지 않나. 근데 뭐 몰라. 근데 그럼 그렇지. 그렇겠어요.
<laughs> 뭘 그렇겠어요?
안 그래.
이랬는데 저 내일 짜장면 먹는 거 아니에요?
응?
저 내일 짜장면 먹는 거 아니에요?
에이, 짜장 안 먹게 하지. 또 내가 짜장 안 먹지.
근데 이거를 상철님한테 줄지 영수님한테 줄지 그리고 언제 불러낼지 이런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근데 그러면 그거 상철이한테 꽃을 준 이유는 뭐예요?
영수님이 너무 멀리 있었거든요.
자리가?
네. 불러낼 용기가 없었어요. 그리고 상철님도 원래는 제가 불러낸 게 아니라 잠깐 밖에 나가자 하셔가지고 그때 아, 그냥 이분한테 드려야겠다.
그래, 좀 편지 때문에 그냥 튼 거야.
네.
<laughs> 근데 이제 꽃 드리고 꽃을 많이 받은 걸 알고
실망했지.
그치.
그리고 뭐 내일도 달라질 수 있다 이래서 네, 그래서 네 이러면서.
아까 꽃다발 받을 때요. 정숙님한테 꽃다발 받을.
그래, 이게 진심인데.
이렇게 술자리에서나 이렇게 먹을 때도 뭔가 맞는 느낌도 있었고 어떤 외모적인 거 그런 게 제 스타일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사실 지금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정숙이잖아요.
그리고 뭐 약간 티키타카도 되게 잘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 분에 넘치는 일이죠. 그게 좀 이게 뭐가 좀 이상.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해서 전부 다 조금 약간 그런 거에 홀렸나 봐요. 말도 안 이게 좀 그렇고 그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 첫끝발 개끝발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잘 지켜야죠. 잘 지켜야죠.
영수님 여기 그 숙소 가시는 거예요?
네. 예, 이제 좀 얘기하고. 예.
아, 드릴 게 있어가지고.
아, 네네.
아, 네.
영호 씨가
아, 영호 씨가 누구한테? 영숙 씨한테?
아유, 감사합니다.
편지.
아니. 감사합니다. 혼자 보면 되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이거를 드리러 왔습니다.
어머, 아, 영식도.
감사합니다.
네.
혼자 있을 때 볼게요.
스텝이에요.
야, 저 사람 뭐야? 야,
뭐야? 아, 저거 뭐야 진짜?
이게 뭐야?
아니 보통은 눈치라도 이렇게라도
뭐야?
이렇게 줘야 돼.
이렇게라도 이렇게라도 줘야 되는데.
아니면 사람 있잖아 그러면.
아, 대박이네.
야, 대박이네.
진짜.
아,
아, 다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야, 저 곰돌이가, 아, 대박입니다. 옥순 씨하고 눈이 맞고.
네. 여러분 알아요?
근데 써있겠지. 누가 죽겠지.
가져가라 한 거지.
아무나 죽어라.
아무나 보고 영숙 씨한테 갖다 주라고.
미어캣들이 이렇게 쳐다보고 <laughs> 놀래가지고 그거는 전혀 일도 생각 안 하고 있어가지고 얼른 놓고 갔어요.
아, 놀래서.
저도 그냥 당황해가지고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예, 놓고 갔어요.
아무리 놀래도
이해해줘. 모태솔로잖아. 이해해줘. 놀래지. 부끄럽고.
아, 정말 생각지도 못했다.
야.
I don't care about the scene. I don't care about the location. All that matters not to me. That you wherever I go, baby. I just need you by my side.